안녕하세요. 노년이 되어도 활기찬 삶을 꿈꾸시는 분들, 그리고 자신의 몸과 마음에 대한 진정한 존중과 이해를 원하시는 모든 분들을 위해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단순히 어떤 행위를 멈추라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소중한 감각과 삶의 에너지를 회복하고 더 풍요로운 경험을 하시도록 돕기 위한 격려의 메시지입니다. 노년은 무언가를 포기하는 시기가 아니라 삶의 지혜와 깊이를 더하고 새로운 감각을 발견할 기회의 시간입니다. 우리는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변화하는 몸과 마음에 솔직하게 마주해야 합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변화에 적절히 대응하기보다는 과거의 습관이나 잘못된 정보에 갇혀 소중한 감각을 잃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잘못된 자위 습관은 단순히 성적인 만족감을 넘어 여러분의 정신적, 신체적 건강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혹시라도 놓치고 있을 수 있는 잘못된 습관들을 짚어보고 건강하고 의미 있는 변화를 위한 실질적인 조언들을 제공해 드릴 것입니다. 그러니 끝까지 시청하시고 삶에 적용해 보세요. 분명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이야기할 것은 단순한 자극 중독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수록 더 강한 자극을 찾거나 여러 가지 자극을 동시에 경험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마치 자극적인 음식에 길들여진 것처럼 우리의 뇌도 점점 더 강렬하고 즉각적인 쾌락에만 반응하게 되는 것이죠. 이는 과거에는 경험하지 못했던 영상물이나 콘텐츠에 쉽게 노출되는 환경 때문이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인터넷이나 스마트폰을 통해 다양한 영상들을 쉽게 접하게 되면서 하나만으로는 만족하지 못하고 여러 개를 동시에 시청하거나 더 자극적인 것을 찾아 헤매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동시에 여러 창을 띄워놓고 보기도 하고 자극적인 내용의 대화방에 참여하면서 자극을 중첩시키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방식은 단순히 자위행위를 넘어선 일종의 자극 중독에 가깝다고 할 수 있습니다. 뇌는 이러한 비정상적으로 강렬한 자극에 길들여지면 현실 세계에서 경험하는 일반적인 접촉이나 관계에서는 아무런 감흥도 느끼지 못하게 됩니다. 왜 그럴까요? 현실은 편집되거나 과장되거나 인위적으로 만들어진 자극의 세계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실제 관계는 인위적인 음향 효과나 과장된 연출이 없고 불필요한 편집도 없습니다. 당신의 뇌는 지금 현실과는 동떨어진 과도한 자극에만 반응하도록 학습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자극의 레벨을 낮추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처음에는 다소 지루하고 만족스럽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과정을 통해 뇌를 다시 건강한 상태로 리셋하지 않으면 당신의 몸은 현실에 적응하지 못하는 상태가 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성적인 문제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뇌가 정상적인 감각을 인지하지 못하게 되면 전반적인 감정 반응이나 삶의 만족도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뇌는 변화에 적응하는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지금이라도 자극의 정도를 조절하고 건강한 감각에 다시 집중하는 훈련을 시작해야 합니다. 이것은 플라스틱처럼 굳어버린 감각을 다시 부드럽게 만들고 현실적인 관계에서 진정한 기쁨을 느낄 수 있도록 돕는 첫걸음입니다. 당신의 뇌는 여전히 배우고 변화할 수 있습니다. 너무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지금부터라도 시작하면 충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살펴볼 것은 감정 없는 기계적인 반복입니다. 자위를 하는 순간 당신의 얼굴은 무표정하고 몸은 뻣뻣하며 손은 무의식적으로 움직이고 있지는 않나요? 그리고 끝나자마자 마치 숙제를 끝낸 듯 스마트폰을 내려놓고 황급히 씻으러 가기도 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행위의 반복이지 진정한 감각의 경험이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쾌감은 단순히 몸을 문지르는 것에서만 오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감정, 상상, 리듬, 그리고 기대감이 뇌를 자극하며 일어나는 복합적인 반응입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그저 끝내기만 하면 되니까라는 이유로 매번 똑같은 시간, 똑같은 장소에서 똑같은 방식으로 기계처럼 반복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자위 방식은 우리의 감각을 무디게 만드는 가장 빠른 지름길입니다. 특히 중년 이후의 남성들에게는 이러한 감각의 무딤이 회복되기까지 훨씬 더 오랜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단 일 분이라도 좋습니다. 자위를 시작하기 전에 나는 지금부터 이 순간의 감각을 온전히 느낄 거야 라고 스스로에게 다짐해 보세요. 잔잔한 음악을 켜고 긍정적인 상상을 하고 감정을 이입해 보세요. 쾌감은 오직 손의 움직임에서만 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뇌가 만들어내는 복합적인 감정의 결과물입니다. 몸과 마음이 함께 움직일 때 비로소 진정한 쾌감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감정을 배제한 기계적인 행동은 당신의 몸과 마음을 지치게 할 뿐입니다.
진정한 만족은 감정적인 연결에서 시작됩니다. 이 과정을 통해 당신의 감각은 다시 깨어나고 몸과 마음이 조화롭게 반응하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껏 무심하게 지나쳤던 순간들에 감정을 불어넣어 보세요. 당신의 몸은 그 감정에 반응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몸 전체를 무시하는 습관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많은 분들이 자위 시에 오직 성기에만 집중하고 나머지 몸은 완전히 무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마치 성기만이 독립적으로 존재하는 것처럼 말이죠. 하지만 당신의 목은 긴장되어 있고 가슴은 딱딱하게 굳어 있으며 다리는 쭈그리고 있고 호흡은 멈춰 있지는 않나요? 말 그대로 성기 하나만 살아있고 나머지 몸 전체는 죽은 듯이 자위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습관이 반복되면 뇌는 오직 성기 자극만이 쾌감이다라고 학습하게 됩니다. 그 결과 다른 종류의 접촉, 즉 키스나 애무, 감정적인 연결을 통한 친밀감 등은 무의미하다고 인식해버리게 되죠. 결국 현실적인 관계에서 진정한 쾌감을 느낄 수 있는 회로 자체가 망가져버릴 수 있습니다. 자위할 때 몸 전체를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목의 긴장을 풀고 가슴을 활짝 열고 골반을 리듬에 맞춰 움직여 보세요. 몸이 이완되고 열려야 감각도 함께 돌아올 수 있습니다. 우리의 몸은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한 부분에만 집중하는 것은 전체의 조화를 깨뜨리는 일입니다. 몸 전체가 살아 숨쉬고 반응할 때 당신은 훨씬 더 깊고 풍부한 쾌감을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는 파트너와의 관계에서도 매우 중요하게 작용합니다. 몸 전체로 교감하고 소통하는 능력은 진정한 친밀감을 형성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자위는 단순히 혼자 하는 행위를 넘어 자신의 몸과 감각을 탐색하는 시간이어야 합니다. 몸 전체를 활용함으로써 당신은 자신의 감각을 더욱 예민하게 만들고 더 넓은 범위의 만족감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라도 자위할 때 온몸의 감각에 귀 기울여 보세요. 당신의 몸은 놀라운 감각의 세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 우리는 호흡을 무시하는 자위에 대해 이야기해야 합니다. 당신은 자위할 때 제대로 숨을 쉬고 있나요? 놀랍게도 많은 분들이 자위 중에 숨을 참거나 매우 얕은 호흡으로 급하게 끝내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특히 주변에 들키지 않으려고 조용히 하려다 보면 어깨가 잔뜩 올라가고 복부는 긴장되며 결국 숨을 멈춘 채 억지로 마치듯 서둘러 끝내는 형태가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방식은 뇌와 몸의 연결을 차단하는 행위와 같습니다. 호흡은 곧 우리의 감각이며 쾌감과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숨을 제대로 쉬지 않으면 몸은 충분히 이완되지 못하고 이로 인해 성적인 반응 또한 둔화될 수 있습니다. 실제 연구에서도 호흡 훈련을 병행한 남성들이 발기력, 사정 조절 능력, 그리고 쾌감 지속력에서 훨씬 더 좋은 결과를 보였다는 사실은 이를 뒷받침합니다. 자위 중에는 복식 호흡을 시도해 보세요. 숨을 깊이 들이쉴 때는 감각을 끌어올리고 내쉴 때는 몸 전체를 이완시키며 감각을 확장시키는 연습을 해보는 겁니다. 그 순간 당신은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했던 진정한 쾌감을 처음으로 느끼게 될 수도 있습니다. 호흡은 우리의 몸과 마음을 연결하는 중요한 통로입니다. 의식적인 호흡을 통해 당신은 자신의 몸과 더 깊이 연결되고 쾌감의 강도와 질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호흡은 단순히 생존을 위한 것이 아니라 삶의 에너지를 불어넣고 감각을 깨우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이완된 호흡은 몸의 긴장을 풀어주고 뇌가 쾌감에 더 잘 반응하도록 돕습니다. 당신의 숨결 하나하나에 집중해 보세요. 그 안에서 새로운 감각의 세계가 펼쳐질 것입니다. 다섯 번째, 성기를 기능으로만 대하는 태도, 즉 존중 없는 자위에 대해 솔직하게 이야기해 봅시다. 많은 분들이 자신의 성기를 단순히 도구로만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일단 세워야 한다. 끝내야 한다. 제 역할만 하면 된다와 같은 생각들이 바로 그것입니다. 이는 마치 성기를 인격체가 아닌 그저 기계의 부품처럼 다루는 태도와 같습니다. 문제는 이러한 생각이 오랫동안 지속되면 성기에 대한 신경적 감각 자체가 무뎌진다는 것입니다. 마치 오래된 장비처럼 쓰긴 쓰는데 아무런 느낌이 없는 상태가 되어버리는 것이죠. 자위할 때 성기를 다루는 손길, 그 순간의 표정, 심지어 내뱉는 말까지 이 모든 것이 성기에 대한 존중이 결여되어 있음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지금 당신의 성기는 당신의 태도에 그대로 반응하고 있습니다. 만약 지금까지 기능적인 측면만을 바라보았다면 그에 맞게 감각 또한 닫혀버렸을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라도 그 태도를 바꿔보세요. 자신의 성기에 손을 얹고 고맙다고 말해보세요. 비록 그것이 들리지 않는다고 해도 당신의 몸은 그 존중의 마음을 느낄 것입니다. 존중은 무뎌진 감각을 다시 살려내는 강력한 열쇠입니다. 우리의 몸은 우리가 대하는 방식에 따라 반응합니다. 존중과 애정을 담아 자신의 몸을 대할 때 몸은 그에 상응하는 반응과 쾌감을 되돌려줄 것입니다. 당신의 성기는 단순히 기능을 위한 도구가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감정, 당신의 삶의 일부이며 존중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이처럼 자신의 몸을 소중히 여기는 태도는 단순히 자위 행위를 넘어 삶 전반에 걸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여섯 번째, 이젠 나이 들어서라고 스스로를 포기하는 체념 자위입니다. 이것은 가장 위험한 습관 중 하나이며 실제로 몸보다는 마음에서 시작되는 문제입니다. 이젠 늙었지 뭐, 이 정도면 괜찮지, 다 끝났어, 뭐와 같은 말들이 반복될수록 자위는 더욱 형식적이 되고 감정은 죽어버리며 몸 또한 그 신호를 따라 반응을 멈추게 됩니다. 스스로가 자신을 망가진 존재라고 확정하는 순간 실제적인 망가짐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지금 당신이 어떤 나이든 상관없이 당신의 감각은 다시 되살릴 수 있습니다. 쾌감은 나이를 따지지 않습니다. 당신이 허락만 한다면 오늘도 더 깊은 감각을 느낄 준비가 된 당신의 몸은 살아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주세요. 나는 아직 살아있고 다시 느낄 수 있다. 그 한 문장이 자위뿐만 아니라 당신의 삶 전체를 긍정적인 방향으로 바꾸는 시작점이 될 것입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말이 있듯이 우리의 몸과 마음은 우리가 어떻게 바라보고 어떻게 대하느냐에 따라 얼마든지 변화할 수 있습니다. 체념은 가장 큰 적입니다. 희망과 긍정적인 마음을 가질 때 우리의 몸은 그에 반응하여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줄 것입니다. 당신은 여전히 성장하고 여전히 새로운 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스스로를 믿고 다시 한번 감각의 문을 열어보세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여섯 가지 잘못된 자위 습관들은 단순한 정보가 아닙니다. 이는 당신의 몸과 뇌 그리고 감정과 습관이 얼마나 오랫동안 진정한 쾌감으로부터 멀어졌는지를 보여주는 경고의 메시지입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우리의 감각은 훈련을 통해 다시 깨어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세우는 법이 아니라 느끼는 법을 다시 배우는 것입니다. 이러한 감각 회복을 위한 첫 번째 실천법은 바로 자극을 줄이는 것입니다. 매일같이 보던 자극적인 영상, 익숙해진 손의 리듬, 그리고 무뎌진 감정, 이 모든 것을 잠시 내려놓고 천천히, 작게, 그리고 약하게 자극의 방식을 바꾸어 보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아무런 느낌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오히려 지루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무감각 속에서 당신의 뇌는 다시 깨어나기 시작할 것입니다. 이것은 회복으로 가는 소중한 통로입니다. 눈을 감고 손끝의 감각에만 집중하며 오 분간 아무런 기대 없이 자극을 느껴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당신의 뇌는 느리지만 확실하게 회복을 시작할 것입니다. 이는 마치 오랜 시간 사용하지 않아 녹슬었던 기계를 다시 움직이게 하는 것과 같습니다. 점진적으로 그리고 꾸준하게 노력할 때 우리의 감각은 다시 살아나게 됩니다. 두 번째 실천법은 자위가 아닌 접촉을 연습하는 것입니다. 단순한 성기 자극보다는 누군가의 손을 잡고 등을 쓰다듬고 깊이 포옹하는 연습이 먼저입니다. 중년 이후의 남성들이 진정으로 갈망하는 것은 감정이 통하는 진정한 접촉입니다. 성적인 교감은 이러한 연결의 마지막 단계이지 시작이 아닙니다. 이 유튜브 정책에 위배되지 않는 범위에서 말씀드리자면 인간적인 교감을 통해 얻는 만족감은 단순한 성적 쾌감을 훨씬 뛰어넘는 것입니다. 여성과 함께 있을 때 말없이도 숨결이 전해지고 체온이 느껴질 때 비로소 관계는 살아납니다. 그것이 바로 진정한 감각의 복귀이며 삶의 풍요로움을 더하는 길입니다. 몸과 몸이 연결되는 것만큼 마음과 마음이 연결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접촉은 우리의 정서적인 안정감을 높여주고 삶의 만족도를 향상시킵니다. 단순히 성적인 측면을 넘어선 인간적인 교감에 집중할 때 비로소 우리는 더 깊은 만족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의 삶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고 더욱 행복한 노년을 만들 수 있는 중요한 열쇠가 될 것입니다. 세 번째 실천법은 감각을 나누는 대화입니다. 많은 남성들이 성적인 문제에 대해 입을 닫고 혼자 고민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감각적 연결은 대화에서 시작됩니다. 예를 들어, 요즘 내 몸이 좀 무뎌진 것 같아 천천히 다시 연결되고 싶어와 같은 솔직한 한마디가 상대방에게 신뢰를 주고 그녀의 마음과 몸을 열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중요한 것은 속도가 아니라 분위기입니다. 유튜브 정책에 위배되지 않으면서 말씀드리자면 불을 끄고 편안한 음악을 켜고 함께 있는 그 순간에만 집중하는 것이야말로 감각을 나누는 방식입니다. 감정을 공유하고 서로의 감각에 대해 솔직하게 이야기할 때 친밀감은 더욱 깊어지고 진정한 쾌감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대화는 우리의 마음을 열고 서로를 이해하는 가장 강력한 도구입니다. 성적인 대화는 때때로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진솔한 소통을 통해 우리는 서로의 욕구와 감정을 이해하고 더 깊은 관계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성적인 만족을 넘어 관계의 질을 향상시키고 삶의 전반적인 행복감을 높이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당신의 감각은 죽지 않았습니다. 그저 무시당했고 방치되었으며 익숙함에 가려졌을 뿐입니다. 오늘부터 그 감각을 다시 꺼내어 보세요. 천천히 그리고 진심으로 다가가는 그 순간 당신은 다시 활기찬 자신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무조건 완벽한 반응을 기대하지 마십시오. 감각은 목표가 아니라 경험입니다. 세웠는가가 아니라 느꼈는가가 진정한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파트너와 함께 깊은 숨을 쉬고 가볍게 입을 맞추고 서로의 눈을 바라보며 그 안에 감정이 살아있다면 그 자체로 이미 회복은 시작된 것입니다. 당신의 감각은 죽지 않았습니다. 그저 무시당했고 방치되었으며 익숙함에 가려졌을 뿐입니다. 오늘부터 그 감각을 다시 꺼내십시오. 천천히 그리고 진심으로 다가가는 그 순간 당신은 다시 활기찬 자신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의 이야기를 듣고 마음 한쪽이 찌릿하게 울렸다면 당신은 이미 변화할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입니다. 몸은 단순히 기능을 위한 존재가 아니라 삶의 에너지와 감정을 비추는 거울입니다. 그 거울이 흐려지고 무뎌졌던 이유는 당신이 약해서도 나이가 들어서도 아닙니다.
단지 너무 오래 외면당하고 방치되었기 때문입니다. 다시 느끼고 싶다면, 다시 살아나고 싶다면 지금부터 아주 작게 시작하면 됩니다. 하루 십 분 자극 없이 손끝으로 숨결만 느껴보는 훈련을 시도해 보세요. 자위가 아닌 친밀한 접촉, 몸의 특정 부위가 아닌 체온에 집중하는 연결을 시도해 보세요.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과 나누는 짧은 진심 한마디가 그 모든 것을 다시 살아있게 만들 것입니다. 이 영상은 단지 성적인 이야기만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당신의 몸과 감정, 관계와 삶을 통째로 다시 활기차게 만드는 이야기입니다. 물론 이 영상 하나로 당신의 인생이 완전히 달라지지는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영상은 분명 그 변화의 강력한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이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했다는 것은 이미 변화하고 싶은 강한 마음이 있다는 뜻입니다. 지금 당장 거창한 결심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늘 밤 불을 끄고 조용한 방에서 당신의 몸에 손을 얹고 이 한마디만 속으로 말해보세요. 괜찮아. 아직 늦지 않았어. 나는 다시 살아날 수 있어. 그 한 문장이 당신의 몸을 깨우고 삶을 다시 흐르게 할 것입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이 채널은 여러분의 회복과 성장을 멈추지 않게 도와드릴 것입니다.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도 함께 해주시면 여러분의 회복 여정에 도움이 되는 중요한 정보를 누구보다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을 겁니다. 또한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이나 경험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혼자라고 느끼는 그 순간 우리는 여기서 당신과 연결되어 있을 겁니다. 당신의 한 줄 댓글이 또 다른 누군가의 삶에 큰 울림을 주고 변화를 시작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당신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당신은 여전히 살아있고 이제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언제나 당신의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응원합니다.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